이 한 방이나의 모든 것을 바꿨다. 조용했다. 하지만 그가 오른발을 들었을 때 경기장은 숨을 멈췄다. 첫 경기, 첫 프리킥, 첫 순간. 공은 벽을 가르고 골망을 흔들었다. 그리고 전 세계가 그 이름을 다시 불렀다. 손흥민. 그 한 번의 킥으로 그는 새로운 무대의 중심에 섰다. 이제 엠엘에스의 올해의 골 후보 명단에서 그는 메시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 이건 단순한 골이 아니다. 도전의 서막, 그리고 또 하나의 전설이 시작된 순간이었다. LAFC 유니폼을 입은 손흥민의 첫 MLS 출전. 수만 명의 관중이 모여든 밤, 그의 발끝은 낯선 잔디 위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쓰고 있었다. 토트넘을 떠나 북미로 온 이유는 단순한 이적이 아니었다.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 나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그 답을 찾기 위한 도전이었다. 엠엘에스는 지금 세계 축구 의미가 바뀌는 무대다. 메시, 수아레스, 부스케츠 같은 거인들이 모인 리그. 그리고 이제 그 무대 한가운데에 손흥민이 서 있다. 그날 그는 경기 시작 십오 분 만에 자신의 이름을 역사에 새겼다. MLS 데뷔전 프리킥 데뷔골. 그 순간부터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이적 뉴스가 아닌 하나의 새로운 전설의 서문이 되었다. 그의 이름은 이미 유럽에서 전설이었다. 그러나 엘에이에 도착한 순간 모든 것이 다시 영으로 돌아갔다. 왜 손흥민이 엠엘에스로 왔지? 팬들은 의문을 품었고 언론은 그가 은퇴 수순을 밟는 게 아니냐고 냉소했다. 훈련 첫날부터 그는 시선의 무게를 느꼈다. 낯선 언어, 새로운 팀, 익숙하지 않은 전술. 그 안에서 그는 또 한 번 자신을 증명해야 했다. 그의 머릿속엔 오직 하나의 다짐이 있었다. 내가 여기에 온 이유를 단 한 경기로 보여주자. 그날 밤 골대 앞에 바람마저 조용했다. 모든 시선이 그의 오른발 끝으로 모였다. 그 순간의 긴장감은 단순한 경기의 압박이 아니었다. 그건 자신의 커리어 전체를 다시 세워야 하는 사명감이었다. 전광판에 시계가 멈춘 듯한 이십칠 분. 상대의 파울로 얻어낸 프리킥. 골대까지의 거리는 약 이십사 미터. 그는 조용히 공을 잡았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뒤로 세 걸음 물러섰다. 관중석은 숨을 죽였고 바람이 그의 유니폼을 스쳤다. 왼쪽 벽 너머 골문 구석. 그가 본 것은 단 하나의 공간이었다. 손흥민의 오른발이 공을 때리는 순간 소리가 경기장 전체를 찢었다. 공은 벽을 넘어 날아올랐고 회전하며 떨어졌다. 그 궤적은 너무 완벽해서 골키퍼는 송구조차 뻗지 못했다. 쾅!
그 한 방에 경기장은 폭발했다. 손흥민은 잠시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그의 동료들은 달려왔고 관중석은 그의 이름을 외쳤다. 손, 손, 손. 데뷔전, 첫 프리킥, 첫 골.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선언이었다. 나는 아직 진화 중이다. 그 메시지는 북미 전역을 울렸고 그날 이후 엠엘에스의 공식 채널은 그의 프리킥 영상을 메인으로 올렸다. 시월 이십일일 엠엘에스는 그 장면을 올해의 골 후보로 공식 발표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메시와 함께 나란히 올라 있었다. 그 한 번의 슛으로 손흥민은 다시 세상 축구의 중심으로 돌아왔다. 그의 커리어는 새로운 챕터를 넘기고 있었다. 이제 그는 유럽의 왕이 아닌 세계의 손흥민이었다. 그 프리킥은 단순한 감각의 산물이 아니었다. 손흥민은 토트넘 시절부터 수백 번의 연습 끝에 얻어낸 정확한 타점을 기억하고 있었다. 공의 밑면을 스치듯 때리며 만들어낸 강한 회전, 그리고 시야의 끝에서 골문 구석을 미리 예측하는 습관, 그것이 MLS 첫 골을 완성했다. 분석가들은 말했다. 그는 슈팅 전에 이미 골을 그려놓는다. 그의 프리킥은 예술과 계산이 공존했다. 왼발로 궤적을 그리고 오른발로 수학을 증명하는 듯한 완벽함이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기술이 아니라 감정이었다. 그는 유럽의 스타에서 이제는 낯선 땅의 도전자가 되었다. 누구도 그에게 당연한 성공을 보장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 슈팅은 단순한 골이 아니라 자신을 향한 선언이었다. 내가 어디에 있든 나는 나 자신으로 증명한다. 그 메시지는 화면 너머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무대에 있던 이름, 메시, 수아레스, 부스케츠. 그 거인들 사이에서도 손흥민의 한 발은 전혀 작지 않았다. 엠엘에스가 발표한 올해의 골 후보 명단, 그 안에 한 줄. 손흥민, LAFC vs 프리킥 골. 그 짧은 문장은 십 년 넘게 쌓아온 그의 노력을 응축한 결과였다. 유럽의 찬란함을 넘어 그는 이제 세계 축구의 새로운 상징으로 불리고 있다. 그 프리킥은 그래서 아름다웠다. 기술로 완벽했고 의미로 영원했다. 그건 단지 골이 아니라 한 인간이 다시 세상에 자신을 증명한 이야기였다. 그날 밤 이후 엠엘에스의 공식 계정은 손흥민의 프리킥 영상을 첫 화면에 걸었다. 올해의 골 후보, 손흥민.
댓글창은 순식간에 불타올랐다. 이건 메시의 골과 어깨를 나란히 할 자격이 있다. 엠엘에스가 손흥민을 얻었다는 건 행운이다. 현지 언론들도 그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다. 엘에이 타임스는 엠엘에스에 새로운 얼굴이 등장했다고 평했고 이에스피엔은 기술적 완벽함과 감정의 균형을 갖춘 프리킥이라 분석했다. 엘에이에프씨의 감독은 인터뷰에서 말했다. 그는 단 한 경기로 이 팀의 문화를 바꿨다. 선수들이 그의 자세를 보고 달라졌다. 팬들은 단지 한 골을 본 게 아니었다. 그들은 한 인간의 새로운 시작을 목격했다. 그리고 메시와 같은 거인들 사이에서도 손흥민의 이름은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었다. 시간이 흐른 뒤에도 그날의 프리킥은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그건 단지 한 경기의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도전하는 한 우리는 언제나 새로워질 수 있다는 증거였다. 손흥민은 증명했다. 무대가 바뀌어도 진심으로 임하는 사람은 어디서든 빛난다는 것을. 그의 발끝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이제 전 세계의 영감이 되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마지막에 우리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진짜 승리는 트로피가 아니라 계속 나아가려는 마음에 있다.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도 작은 용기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여정을 함께해 주세요. 우리의 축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